생명의 하나님, 주께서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인류에게 영생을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를 죄로 인한 죽음에서 구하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새 생명으로 부활하게 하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주께서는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향하신 주님의 뜻을 알려주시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주님의 사랑과 능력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희망을 견고히 붙들게 하소서. 위로하시는 하나님, 주께서는 성자 예수를 통하여 고통과 죽음의 신비를 보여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고통 속에서도 주님의 수난을 기억하고 더욱 주님과 연합하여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소서. 주 하나님, 오직 주님만이 모든 선의 근원이 되시나이다. 비오니 우리를 성령으로 감화하시어 오직 선한 일만 생각하고 실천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